안녕하세요. 예랑티비입니다. 아, 그동안 꽃이 피지 않던 제라늄들이 지금 한창 또 예쁘게 피고요. 피었던 꽃들도 지고 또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예쁘게 지금 한창 피워주고 있답니다. 얘는 칼라이스, 아주 어, 색깔이 너무 이쁘죠? 지금 한창 한 차례 피고 또 새롭게 피워주고 있고요. 이거는 핀토 화이트, 어, 피었다가 지고 수정을 해서 지금 씨방도 맺혀 있고요. 지금 또 꽃볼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갤럭시 다크레드, 얘는 끊임없이 꽃볼을 계속 화려하게 피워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수정도 너무 잘 돼요. 지난번에 또 수정을 계속했는데 지금도 이렇게 수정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꽃이 피지 않던 제라늄 매버릭 라벤더, 자, 연한 핑크색이면서 한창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당근에서 구입한 모래에만 심어졌던 아이, 그 아이거든요. 지금 한창 예쁘게 꽃볼을 올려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화이트링, 자, 얘도 꽃이 한 차례 피었다 지고, 또 얘는 지금 꽃이 질라고 그러고요. 여기는 새로운 꽃이 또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색깔 너무 예쁘죠? 매버릭 바이올렛 색상이 너무 예쁩니다. 얘 같은 경우는 비바 캐롤라이나, 그 신부 부케처럼 너무 색상도 예쁘고 지금 한창 지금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모래에 심어졌던 아이 매버릭 바이올렛. 혹시 제가 이름을 잘못 알 수도 있습니다. 이름이 다르다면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찾은 결과는 매버릭 바이올렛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창 꽃볼을 올려주고 연한 핑크색. 해피소우랑 어, 꽃은 비슷한데요. 벚꽃인데 해피소우는 어, 조금 꽃이 진한 색이고 조금 더 진한 핑크고 얘는 아주 연한 핑크입니다. 얘도 삼 년 키운 아이고요. 리누스 한 차례 꽃을 피웠다가 지고 지금 여기도 한창 예쁘게 지금 꽃이 피고 있답니다. 대왕 꽃기린. 와, 꽃이 너무 크죠? 색깔도 너무 이쁘고요. 꽃대가 지금 세 개 피었고 또 하나가 또 나오네요. 지금 꽃이 색상이 수채화로 좀 물감을 칠한 듯한 그런 연한 색이면서 너무 예쁜 색깔입니다. 그리고 어 지금 한창 이제 삽목이들이 일부는 꽃을 피워주고 있고요. 꽃봉오리들도 꽃대를 지금 맺혀 있고 어 지금 많이 굉장히 많이 자랐거든요. 그 이때 어 물 관리를 굉장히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화분은 작고 키들이 많이 자랐기 때문에 어, 이, 삼 일에 한 번씩 햇빛이 쨍하면 물을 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즘 말리지 않도록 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곧 삽목도 해야 될 것 같고요. 삽목이를 다시 또 삽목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꽃이 피는 아이도 있고 이미 핀 아이도 있고 지금, 지금 열심히 아주 많이 자랐습니다.
얘는 볼락이라고 어, 샀었는데 해피소랑 비슷해요. 그래서 어, 잎을 그 빛을 많이 보게 되면 또 이렇게 볼락처럼 색깔이 잎이 물이 들거든요. 근데 또 아, 다른 잎을 보면 또 해피소우 같고요. 그래서 꽃은 어, 이렇습니다. 핑크색 계속 꽃볼을 올려주고 있고요. 자, 얘는 총채인데 어, 얘도 꽃이 피지 않던 아이 지금 한 차례 어, 꽃이 주먹만 해요. 그래서 굉장히 꽃풀도 크고 꽃잎도 얘 같은 경우는 손바닥만 하네. 얘도 꽃이 피지 않던 아이 한 차례 꽃을 피고 잘랐고 여기도 꽃볼이 지금 나와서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한창 꽃을 피고 있답니다. 자, 꽃을 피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꽃을 피거든요. 자, 좋은 상토에다 심었고요. 중간중간 또 액비를 조금씩 줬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통풍과 빛을, 빛이 없으면 꽃을 피울 수가 없습니다. 얘도 꽃이 피지 않던 아이 매버릭 라벤더. 지금 한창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얘도 모래만 심어줬던 아이 지난번에 분갈이를 해서 지금 한창 꽃볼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자, 오늘은 꽃이 피지 않던 아이들 어, 이제 지금 꽃이 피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요.